여러분, 50대가 되니까 몸이 예전 같지 않으시죠? 아침에 일어나면 온몸이 뻐근하고 계단만 올라도 숨이 차고 혈압약 먹어도 혈압이 잘 안 잡히고 병원 가면 의사 선생님은 나이 들면 다 그래요 라고만 하시고. 그런데 말입니다. 제가 30년 가까이 건강 분야에서 일하면서 수천 명의 시니어분들을 만나봤는데요. 50대 이후에 건강이 급격히 나빠지는 분들에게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바로 젊었을 때 먹던 음식을 그대로 먹고 계신다는 거예요. 30대 몸과 50대 몸은 완전히 다른 기계입니다. 같은 연료를 넣으면 고장 나는 게 당연하죠. 오늘 제가 말씀드릴 음식 4가지만 끊으셔도 3개월 안에 몸이 10년은 젊어지는 걸 느끼실 겁니다. 실제로 제가 만난 분 중에 이 4가지만 끊고 6개월 만에 당뇨약을 끊으신 분도 계세요. 혈압약 3알 먹던 분이 한 알로 줄이신 분도 있고요. 지금부터 끝까지 집중해서 들어주세요. 여러분의 건강, 아니 여러분의 남은 인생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먼저 왜 50대가 되면 음식을 바꿔야 하는지부터 이해하셔야 합니다. 우리 몸은 50대가 넘어가면 세 가지가 급격히 떨어집니다. 첫 번째, 기초 대사량이 20-30% 떨어집니다. 쉽게 말해서 같은 양을 먹어도 살이 더 찌고 그 살이 혈관에 쌓인다는 뜻이죠. 두 번째, 혈관 탄력성이 떨어집니다. 혈관이 고무줄에서 플라스틱 빨대로 바뀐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딱딱해지고 좁아지면서 혈압이 올라가고 심장이 더 힘들게 일해야 합니다. 세 번째, 해독 능력이 절반으로 떨어집니다. 간과 콩팥이 젊었을 때만큼 독소를 못 걸러내요. 그래서 같은 음식을 먹어도 몸속에 쌓이는 독소가 2배가 되는 겁니다. 여기에 더해서 50대가 넘어가면 우리 몸의 자율신경이라는 게 무뎌집니다. 자율신경은 혈압, 혈당, 체온, 소화를 자동으로 조절하는 시스템인데요. 이게 무뎌지면 음식을 먹었을 때 몸이 제대로 반응을 못합니다. 혈당이 올라도 인슐린이 늦게 나오고 혈압이 올라도 조절이 안 되는 거죠. 그럼 이런 상황에서 젊었을 때 먹던 기름진 음식, 짠 음식, 단 음식을 계속 먹으면 어떻게 될까요? 몸은 비명을 지르는데 우리는 못 듣는 겁니다. 그러다가 어느 날 갑자기 당뇨, 고혈압, 고지혈증 진단을 받게 되는 거예요. 더 무서운 건 이 세 가지 질환이 한꺼번에 오는 경우가 많다는 겁니다. 의학적으로 대사증후군이라고 부르는데 50대 이후 3명 중 1명이 걸립니다. 하지만 반대로 생각해 보세요. 원인이 명확하다는 건 해결책도 명확하다는 뜻입니다. 지금부터 제가 알려드리는 음식 4가지만 끊으시면 여러분의 혈관은 다시 탄력을 되찾고 간과 콩팥은 숨통이 트이고 자율신경은 다시 깨어날 겁니다. 그럼 지금부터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끊으셔야 할 음식은 바로 가공육과 붉은 고기입니다.
특히 햄, 소시지, 베이컨 같은 가공육은 50대 이후에는 독약이라고 생각하세요. 왜 그럴까요? 가공육에는 아질산나트륨이라는 발색제가 들어갑니다. 이게 우리 몸속에 들어가면 니트로사민이라는 독성 물질로 바뀌는데요. 젊었을 때는 간이 이걸 빠르게 해독했지만 50대가 넘어가면 해독 속도가 절반으로 떨어집니다. 그러면 이 독소가 혈관 벽에 쌓이면서 염증을 일으킵니다. 염증이 생긴 혈관은 딱딱해지고 콜레스테롤이 달라붙기 쉬운 환경이 되죠. 실제로 하버드 의대에서 50대 이상 12만 명을 20년간 추적한 연구가 있습니다. 하루에 가공육 50g, 그러니까 햄 2장 정도만 먹어도 심장병 위험이 42% 증가한다는 결과가 나왔어요. 붉은 고기, 그러니까 소고기, 돼지고기도 문제입니다. 50대가 넘어가면 단백질을 소화하는 위산이 줄어드는데요. 이런 상태에서 기름진 고기를 먹으면 소화가 안 되고 장에서 썩으면서 독소를 만듭니다. 이 독소가 혈액으로 흡수되면 간에 부담을 주고 염증 반응을 일으키죠. 더 큰 문제는 붉은 고기에 들어있는 포화지방입니다. 이게 50대 이후 느려진 대사 속도와 만나면 혈관에 기름때처럼 쌓입니다. 그럼 뭘 먹어야 하냐고요? 생선으로 바꾸세요. 특히 고등어, 삼치, 연어 같은 등푸른 생선이 좋습니다. 이 생선들에는 오메가3라는 기름이 들어있는데 혈관의 기름때를 녹이는 청소부 역할을 합니다. 일주일에 3, 4회, 한 끼에 손바닥 크기 정도 드시면 됩니다. 닭고기 가슴살도 좋은 대안입니다. 기름기가 적고 소화가 잘 되거든요. 하지만 닭껍질은 꼭 벗기고 드세요. 거기에 포화지방이 다 몰려 있습니다. 한 가지 더, 콩으로 만든 두부나 된장도 훌륭한 단백질 공급원입니다. 50대 이후에는 동물성 단백질보다 식물성 단백질 비율을 높이는 게 혈관 건강에 훨씬 좋습니다. 두 번째로 끊으셔야 할 음식은 정제 탄수화물과 설탕입니다. 흰 쌀밥, 흰 식빵, 라면, 과자, 케이크, 사탕 이런 것들이죠. 50대가 넘어가면 우리 몸의 인슐린 반응이 느려집니다. 인슐린은 혈당을 낮추는 호르몬인데요. 젊었을 때는 밥을 먹으면 5분 안에 인슐린이 나와서 혈당을 잡았어요. 그런데 50대가 넘어가면 15에서 20분 걸립니다. 그 사이에 혈당이 급격히 올라가면서 혈관을 공격하는 겁니다. 혈당이 높은 상태가 2시간만 지속돼도 혈관 내벽에 미세한 상처가 생깁니다. 이게 반복되면 혈관이 딱딱해지고 당뇨병으로 가는 첫걸음이 시작되는 거예요. 설탕은 더 위험합니다. 설탕은 간에서 바로 지방으로 바뀌는데 50대 이후에는 이 지방이 간에 쌓여서 지방간을 만듭니다. 지방간이 생기면 간의 해독 능력이 더 떨어지고 콜레스테롤 조절도 안 되고 악순환이 시작되죠. 실제로 국내 50대 이상 중 3명 중 1명이 지방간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대부분 술 때문이라고 생각하시는데 사실은 설탕 때문인 경우가 더 많아요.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흰 쌀밥 대신 현미밥이나 잡곡밥으로 바꾸세요. 현미에는 식이섬유가 흰쌀보다 5배 많습니다. 식이섬유는 혈당이 천천히 올라가게 만들어서 인슐린이 여유 있게 반응할 시간을 줍니다. 밥 먹고 나서 졸리지도 않고 2시간 후에 배고프지도 않아요. 흰 식빵 대신 통밀빵이나 호밀빵으로 바꾸시고요. 과자나 케이크는 아예 집에 들여놓지 마세요. 대신 견과류 한 줌이나 과일 한 조각으로 단 맛을 채우는 습관을 들이셔야 합니다. 특히 사과, 배, 감 같은 한국 과일이 좋습니다. 서양 과일보다 당도가 낮고 식이섬유가 풍부해서 혈당을 천천히 올립니다. 하지만 과일도 한 번에 너무 많이 드시면 안 돼요. 한 끼에 주먹 하나 크기면 충분합니다. 라면은 정말 최악입니다. 정제 탄수화물에 소금에 기름에 50대 혈관을 망가뜨리는 3대 요소가 다 들어있어요. 어쩔 수 없이 드셔야 한다면 면은 절반만 넣고 스프는 3분의 1만 넣고 계란이랑 야채를 가득 넣으세요. 그래도 한 달에 한 번 이하로 드시는 걸 권장합니다. 세 번째로 끊으셔야 할 음식은 트랜스지방과 튀김 음식입니다. 치킨, 돈가스, 튀김, 감자튀김, 그리고 마가린이 들어간 빵이나 과자들이죠. 50대가 넘어가면 우리 몸의 담즙 분비가 줄어듭니다. 담즙은 기름을 소화시키는 역할을 하는데 이게 줄어들면 기름진 음식이 소화가 안 돼요. 그러면 기름이 장에서 썩으면서 독소를 만들고 이게 혈액으로 흡수되면서 염증을 일으킵니다. 특히 트랜스지방은 나쁜 콜레스테롤을 올리고 좋은 콜레스테롤을 낮추는 이중 타격을 줍니다. 나쁜 콜레스테롤은 혈관 벽에 달라붙어서 혈관을 좁히고 좋은 콜레스테롤은 그걸 청소하는 역할을 하는데요. 트랜스지방은 청소부를 없애고 쓰레기를 늘리는 셈입니다. 미국 식품의 약국에서는 트랜스지방을 아예 금지시켰을 정도예요. 그만큼 위험하다는 겁니다. 튀김 음식도 마찬가지입니다. 기름을 고온에서 여러 번 사용하면 과산화지질이라는 독성 물질이 생깁니다. 이게 혈관에 들어가면 혈관 내벽을 직접 공격해서 염증과 상처를 만듭니다. 50대 이후에는 이런 독소를 해독할 능력이 부족하기 때문에 그대로 혈관에 쌓이게 되는 거죠. 실제로 일주일에 튀김 음식을 3회 이상 먹는 50대는 심근경색 위험이 2배 이상 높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그럼 기름진 맛을 어떻게 대체하냐고요? 구이나 찜으로 바꾸세요. 닭고기도 튀기지 말고 오븐에 구우면 훨씬 건강합니다. 생선도 튀김 대신 구이나 조림으로 드시고요. 기름 맛이 그리우시면 올리브유나 들기름을 살짝 뿌려서 드세요. 이런 기름은 불포화지방이라고 해서 오히려 혈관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하지만 이것도 과하면 안 돼요. 하루에 밥 숟가락으로 두세 숟가락이면 충분합니다.
마가린이나 쇼트닝이 들어간 빵이나 과자는 성분표를 꼭 확인하세요. 부분 경화유, 경화유라고 써 있으면 트랜스지방이 들어있다는 뜻입니다. 그런 제품은 절대 사지 마세요. 대신 버터를 쓴 제품을 고르시되 그것도 자주 드시면 안 됩니다. 50대 이후에는 간식 자체를 줄이는 게 가장 좋습니다. 네 번째로 끊으셔야 할 음식은 과도한 소금입니다. 정확히는 소금에 들어있는 나트륨이 문제인데요. 김치, 젓갈, 장아찌, 라면, 찌개, 국, 간장, 된장 등 한국 음식에는 나트륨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50대가 넘어가면 우리 몸의 콩팥 기능이 약 30% 떨어집니다. 콩팥은 나트륨을 걸러서 소변으로 배출하는 역할을 하는데 이 능력이 떨어지면 나트륨이 몸에 쌓여요. 나트륨이 쌓이면 물을 끌어당기는 성질 때문에 혈액량이 늘어나고 혈압이 올라갑니다. 혈압이 올라간 상태가 계속되면 혈관이 손상되고 심장은 과로하게 되죠. 더 무서운 건 나트륨이 혈관벽을 직접 손상시킨다는 겁니다. 나트륨 농도가 높아지면 혈관 내벽 세포가 붓고 염증이 생기면서 콜레스테롤이 달라붙기 쉬운 환경이 만들어집니다. 한국인의 하루 평균 나트륨 섭취량은 약 3,500mg입니다. 세계보건기구 권장량이 2,000mg인데 우리는 거의 두 배를 먹고 있는 거예요. 특히 50대 이후에는 하루 1,500mg 이하로 줄이는 게 이상적입니다. 그럼 어떻게 줄일 수 있을까요? 첫째, 국이나 찌개 국물을 적게 드세요. 국물에 나트륨이 90% 이상 녹아 있습니다. 건더기만 건져 드시고 국물은 두세 숟가락만 드시는 습관을 들이세요. 둘째, 김치는 물에 한번 헹궈서 드세요. 짠맛이 좀 빠지지만 나트륨은 절반으로 줄어듭니다. 셋째, 간장이나 소금 대신 식초, 레몬즙, 후추, 마늘, 생강으로 간을 하세요. 이런 재료들은 맛은 살려주면서 나트륨은 없습니다. 넷째, 가공식품을 멀리하세요. 햄, 소시지, 어묵, 맛살, 통조림 같은 가공식품에는 보존을 위해 나트륨이 엄청나게 많이 들어갑니다. 다섯째, 외식할 때는 싱겁게 해주세요 라고 꼭 말씀하세요. 식당 음식은 집에서 만든 음식보다 나트륨이 두세 배 많습니다. 한 가지 팁을 더 드리면 나트륨을 배출하는 데는 칼륨이 도움이 됩니다. 바나나, 고구마, 감자, 시금치, 아보카도 같은 음식에 칼륨이 많은데요. 이런 음식을 자주 드시면 나트륨 배출이 좀 더 쉬워집니다. 하지만 콩팥병이 있으신 분들은 칼륨도 조심하셔야 하니까 의사 선생님과 상담하세요. 여기까지 4가지 음식을 말씀드렸는데요. 이걸 실천하려면 몇 가지 습관을 더 들이셔야 합니다.
첫째, 장 볼 때 성분표 읽기 습관을 들이세요. 나트륨, 당류, 포화지방, 트랜스지방 함량을 꼭 확인하시고 한 끼 기준으로 나트륨은 500mg 이하, 당류는 10g 이하인 제품을 고르세요. 둘째, 집에서 요리할 때 기름을 줄이고 쪄먹거나 삶아 먹는 방식으로 바꾸세요. 찜기 하나만 있으면 고구마, 감자, 브로콜리, 계란, 생선까지 다 해먹을 수 있습니다. 셋째, 물을 자주 마시세요. 하루 1.5리터, 그러니까 생수병 한 병 반 정도를 목표로 하시고 조금씩 자주 마시는 게 좋습니다. 물은 독소를 배출하고 혈액순환을 돕는 가장 쉬운 방법입니다. 넷째, 식사 순서를 바꾸세요. 채소 반찬부터 먼저 먹고 그 다음 단백질 반찬, 마지막에 밥을 드세요. 이렇게 하면 혈당이 천천히 올라가고 포만감도 빨리 느껴져서 과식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다섯째, 천천히 꼭꼭 씹어 드세요. 50대가 넘어가면 소화효소가 줄어들기 때문에 음식을 잘 씹어서 먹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한 입에 30번 정도 씹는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실제 사례 하나 들려드리겠습니다. 경기도에 사시는 김모 씨, 당시 54세 남성분이셨는데요. 건강검진에서 공복혈당 126, 혈압 150에 95가 나왔습니다. 당뇨 진단 기준이 126이니까 딱 경계선에 걸린 거죠. 의사 선생님이 약을 처방하려고 했는데 김 씨는 약을 먹기 싫다고 하셨어요. 선생님, 약 먹으면 평생 먹어야 한다면서요. 다른 방법은 없나요? 그래서 의사 선생님이 3개월만 식습관을 바꿔보고 안 되면 약을 먹자고 하셨습니다. 김 씨는 그날부터 제가 오늘 말씀드린 4가지를 실천했습니다. 첫째, 아침마다 먹던 햄과 소시지를 끊었습니다. 대신 계란찜과 두부를 먹기 시작했어요. 둘째, 흰쌀밥을 현미 50% 섞은 잡곡밥으로 바꿨습니다. 셋째, 좋아하던 치킨을 한 달에 한 번으로 줄이고 대신 생선구이를 일주일에 3번 먹었습니다. 넷째, 찌개 국물을 절반만 먹고 김치를 물에 헹궈서 먹기 시작했습니다. 처음 2주는 정말 힘들었다고 합니다. 입맛이 안 맞아서 밥맛이 없고 자꾸 짜고 달고 기름진 게 당기고. 그런데 3주째부터 신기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아침에 일어났을 때 몸이 가벼운 거예요. 늘 느끼던 속 더부룩함이 사라졌고 소화도 잘 되고 화장실도 규칙적으로 가게 됐습니다. 한 달 후에 혈압을 재봤더니 140에 88로 떨어져 있었어요. 체중도 3kg 빠졌고요. 2개월째에는 혈압이 135에 85까지 내려갔습니다. 그리고 3개월 후 다시 검진을 받았는데 공복혈당이 108로 떨어졌어요. 정상 범위는 아니지만 당뇨 위험에서 벗어난 겁니다.
혈압도 130에 80으로 정상 범위에 들어왔고요. 의사 선생님이 깜짝 놀라면서 이대로만 유지하시면 약 안 드셔도 됩니다 라고 하셨습니다. 김 씨는 지금도 이 습관을 유지하고 계십니다. 가끔 회식 자리에서 치킨이나 삼겹살을 먹기도 하지만 다음 날은 더 철저하게 관리한다고 해요. 김 씨가 하신 말씀이 인상적이었습니다. 처음엔 맛없어서 힘들었는데 한 달 지나니까 오히려 예전 음식들이 너무 짜고 느끼하게 느껴져요. 몸이 변하니까 입맛도 변하더라고요. 두 번째 사례는 좀 더 심각했던 경우입니다. 서울에 사시는 박모 씨, 57세 여성분이셨는데요. 당뇨, 고혈압, 고지혈증을 한꺼번에 가지고 계셨습니다. 혈당 수치가 180, 혈압이 165에 100, 나쁜 콜레스테롤이 200을 넘었어요. 약을 3가지나 먹고 있었지만 수치가 잘 안 잡혔습니다. 더 큰 문제는 합병증이 시작됐다는 거였어요. 발가락 끝이 저리고 눈이 침침하고 작은 상처도 잘 안 낫는 증상이 나타났습니다. 의사 선생님이 이러다 투석하거나 실명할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박 씨는 그제야 정신이 번쩍 들었다고 합니다. 손주 얼굴도 못 보고 죽을 수는 없잖아요. 박 씨의 식습관은 정말 최악이었습니다. 아침은 거르고 점심은 국수나 라면으로 때우고 저녁은 백반집에서 짜고 기름진 반찬을 배불리 먹었어요. 간식으로 빵이나 과자를 달고 살았고요. 그날부터 박 씨는 180도 변화를 시작했습니다. 첫째, 아침을 꼭 먹기 시작했습니다. 현미밥 반 공기에 계란찜, 나물 반찬 두세 가지. 둘째, 점심 라면을 끊고 집에서 싸온 도시락을 먹기 시작했습니다. 현미밥에 생선이나 닭가슴살, 채소 위주로 구성했어요. 셋째, 저녁은 6시 전에 먹고 양을 점심에 80%로 줄였습니다. 넷째, 간식을 끊었습니다. 처음엔 정말 괴로웠다고 합니다. 출출할 때마다 당근이나 오이를 깎아서 먹었는데 전혀 만족스럽지 않았대요. 그런데 2주째부터 몸에서 신호가 오기 시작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입이 개운하고 소변 색깔도 맑아지고 무엇보다 저린 증상이 조금씩 줄어들었어요. 한 달 후 병원에 갔더니 혈당이 150으로 떨어져 있었습니다. 혈압도 150에 90으로 내려왔고요. 의사 선생님이 뭘 하셨어요? 라고 물어보셨대요. 2개월째에는 더 극적인 변화가 있었습니다. 혈당 130, 혈압 140에 85, 콜레스테롤 170. 의사 선생님이 고지혈증 약을 끊어도 된다고 하셨습니다. 4개월째에는 혈당이 120까지 떨어졌고 발저림도 거의 사라졌습니다.
6개월째 검진에서는 눈 검사 결과도 좋아졌다는 소식을 들었어요. 당뇨병성 망막증이 더 이상 진행하지 않고 있다는 거였습니다. 지금 박 씨는 약을 두 알로 줄였고 의사 선생님은 1년 후에는 약을 하나 더 끊을 수 있을 거라고 하셨습니다. 박 씨가 하신 말씀입니다. 처음엔 맛없고 배고파서 매일 울었어요. 그런데 한 달만 참으니까 몸이 답을 주더라고요. 이제는 예전으로 돌아가고 싶지 않아요. 그럼 구체적으로 어떻게 하루를 보내야 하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아침 7시 일어나자마자 물 한 컵을 마십니다. 미지근한 물이 좋고 한 모금씩 천천히 마세요. 아침 7시 30분 아침 식사를 합니다. 현미 잡곡밥 반 공기, 계란찜이나 두부 반모, 김구이 한 장, 나물 반찬 두세 가지, 된장국 건더기만 조금. 아침 10시 간식 시간인데요. 배고프면 사과 반 개나 방울토마토 한 줌을 드세요. 견과류 한 줌도 좋습니다. 점심 12시 점심 식사를 합니다. 잡곡밥 한 공기, 생선구이나 닭가슴살, 채소 반찬 서너 가지, 김치는 물에 헹궈서. 찌개를 드신다면 건더기 위주로 드시고 국물은 최소한만 드세요. 오후 3시 오후 간식 시간입니다. 고구마 반 개나 우유 한 잔 또는 과일 한 조각. 저녁 6시 저녁 식사를 합니다. 점심보다 양을 20% 줄이세요. 잡곡밥 반 공기, 두부나 생선, 채소 위주 반찬. 저녁 8시 이후에는 아무것도 먹지 마세요. 물이나 따뜻한 차만 드시고요. 잠자기 전 10시 물 반 컵을 마시고 주무세요. 이 스케줄대로만 하셔도 한 달 안에 몸의 변화를 느끼실 겁니다. 그럼 이렇게 실천했을 때 언제쯤 효과가 나타날까요? 제가 실제 사례들을 분석해서 타임라인을 만들어 봤습니다. 첫 일주일 소화가 편해지고 속이 가벼워집니다. 아침에 일어났을 때 입 냄새가 줄고 화장실이 규칙적으로 됩니다. 2주차 부종이 빠지면서 체중이 1, 2kg 줄어듭니다. 얼굴이나 발목의 붓기가 눈에 띄게 줄어들어요. 4주차 혈압과 혈당이 10에서 15% 개선됩니다. 약을 먹고 있다면 효과가 더 잘 나타나고 약을 안 먹고 있다면 수치가 눈에 띄게 떨어집니다. 8주차 콜레스테롤 수치가 개선되고 혈관 탄력이 회복되기 시작합니다. 계단 오를 때 숨이 덜 차고 걸을 때 다리가 가벼워지는 걸 느끼실 거예요. 3개월 만성 염증이 줄어들고 면역력이 올라갑니다. 감기에 덜 걸리고 상처가 빨리 낫고 피로감이 확 줄어듭니다. 6개월 혈관 나이가 5에서 10년 젊어집니다.
약을 줄이거나 끊을 수 있는 단계에 도달할 수 있고 합병증 위험이 크게 줄어듭니다. 1년 완전히 새로운 몸을 갖게 됩니다. 체형이 바뀌고 만성질환이 안정되고 활력이 넘치는 50대 후반을 맞이하실 수 있습니다. 물론 개인차가 있습니다. 이미 합병증이 심한 분들은 좀 더 시간이 걸릴 수 있고 젊고 건강한 분들은 더 빨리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중요한 건 꾸준함입니다. 한두 번 실수해도 괜찮아요. 다시 돌아오면 됩니다. 세 번째 사례는 좀 특수한 경우입니다. 부산에 사시는 최모 씨, 55세 남성분인데요. 이분은 당뇨와 고혈압도 있었지만 신장 기능도 떨어져 있었습니다. 신장 기능이 떨어지면 칼륨과 인 섭취를 조절해야 하는데 이게 일반적인 건강식과 좀 다릅니다. 예를 들어 바나나, 고구마, 토마토는 건강에 좋다고 알려져 있지만 신장병 환자에게는 칼륨이 너무 많아서 위험할 수 있거든요. 최 씨는 의사 선생님과 상담해서 본인에게 맞는 식단을 짰습니다. 첫째, 단백질 양을 조절했습니다. 신장에 부담을 주지 않으려면 단백질을 너무 많이 먹어도 안 되고 너무 적게 먹어도 안 돼요. 하루에 체중 1kg당 0.8g 정도로 맞췄습니다. 최 씨 체중이 70kg이니까 하루 단백질을 56g 정도 먹는 거죠. 계란 한 개가 약 6g, 생선 한 토막이 약 20g이니까 계산해서 먹었습니다. 둘째, 칼륨이 적은 채소를 선택했습니다. 오이, 배추, 양배추, 숙주나물 같은 걸로 바꿨어요. 시금치나 감자 같은 건 피했고요. 셋째, 인이 많은 가공식품을 완전히 끊었습니다. 햄, 소시지, 통조림, 탄산음료 같은 거요. 넷째, 물 섭취량도 조절했습니다. 신장 기능이 떨어지면 물을 너무 많이 마시면 부종이 생길 수 있어서 의사 선생님이 정해준 양만큼만 마셨습니다. 다섯째, 나트륨은 더욱 철저하게 제한했습니다. 하루 1000mg 이하로 맞추려고 했어요. 이렇게 3개월을 실천했더니 신장 기능 수치가 개선되기 시작했습니다. 크레아티닌 수치가 1.8에서 1.5로 떨어졌어요. 정상은 아니지만 악화를 막고 조금씩 회복하고 있다는 신호였습니다. 혈당도 160에서 130으로 떨어졌고 혈압도 안정됐습니다. 부종도 많이 빠져서 몸이 한결 가벼워졌고요. 의사 선생님이 이대로만 유지하면 투석을 안 해도 될 수 있다고 하셨습니다. 이 사례에서 중요한 건 개인의 건강 상태에 맞춰서 식단을 조절해야 한다는 겁니다. 신장병이나 심장병 같은 지병이 있으신 분들은 무조건 의사 선생님과 상담하셔야 해요. 일반적으로 좋은 음식도 특정 질환에는 해로울 수 있으니까요. 하지만 기본 원칙은 같습니다. 가공식품 끊기, 짠 음식 줄이기, 기름진 음식 피하기, 정제 탄수화물 줄이기. 이 네 가지는 어떤 질환을 가지고 있든 도움이 됩니다. 이렇게 음식을 바꾸면 단순히 혈압이나 혈당만 좋아지는 게 아닙니다.
몸 전체가 변합니다. 첫째, 피부가 좋아집니다. 혈액순환이 개선되면서 얼굴색이 밝아지고 기미나 잡티가 옅어집니다. 둘째, 관절이 편해집니다. 염증이 줄어들면서 무릎이나 허리 통증이 줄어들어요. 셋째, 수면의 질이 올라갑니다. 소화가 잘 되면 깊은 잠을 자게 되고 아침에 개운하게 일어날 수 있습니다. 넷째, 우울감이나 불안감이 줄어듭니다. 장 건강이 좋아지면 세로토닌이라는 행복 호르몬이 잘 만들어져서 기분이 좋아집니다. 다섯째, 면역력이 올라갑니다. 만성 염증이 줄어들면 면역세포가 제대로 일할 수 있게 되고 감기나 독감에 잘 안 걸립니다. 여섯째, 뇌 건강이 좋아집니다. 혈관이 깨끗해지면 뇌로 가는 혈류가 좋아지면서 기억력과 집중력이 개선됩니다. 실제로 50대 이후에 식습관을 바꾼 분들 중에 머리가 맑아졌다, 말이 더 잘 나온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이 모든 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혈관이 건강하면 모든 장기가 건강해지고 모든 장기가 건강하면 삶의 질이 올라갑니다. 하지만 주의하셔야 할 점들도 있습니다. 첫째, 너무 급격하게 바꾸지 마세요. 한꺼번에 모든 걸 바꾸려고 하면 스트레스 때문에 오히려 실패할 수 있습니다. 하나씩 차근차근 바꿔가세요. 둘째, 약을 먹고 계신 분들은 임의로 약을 끊지 마세요. 식습관을 바꿔도 약은 계속 드셔야 하고 수치가 좋아지면 의사 선생님과 상담해서 약을 줄여야 합니다. 셋째, 극단적인 다이어트는 위험합니다. 50대 이후에 급격하게 체중을 줄이면 근육이 같이 빠지고 오히려 건강이 나빠질 수 있습니다. 한 달에 2kg 이하로 천천히 빠지는 게 이상적입니다. 넷째, 보충제나 건강기능식품에 의존하지 마세요. 음식으로 안 되는 걸 알약으로 해결하려고 하면 안 됩니다. 보충제는 말 그대로 보충일 뿐 기본은 음식입니다. 다섯째, 지병이 있으신 분들은 반드시 의사와 상담하세요. 특히 신장병, 심장병, 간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식단 조절이 까다로우니까 전문가 도움이 필요합니다. 여섯째, 스트레스 받지 마세요. 가끔 외식하거나 좋아하는 음식 먹는 건 괜찮습니다. 완벽하게 하려다가 포기하는 것보다 80%만 지키면서 평생 가는 게 낫습니다. 여러분, 마지막으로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습니다. 50대는 건강의 갈림길입니다. 지금 선택이 60대, 70대, 80대를 결정합니다. 지금 가공육을 끊으면 10년 후 암 발생률이 절반으로 줄어듭니다. 지금 설탕을 끊으면 10년 후 당뇨 합병증에서 자유로워질 수 있습니다. 지금 튀김을 끊으면 10년 후 심근경색 위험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지금 소금을 줄이면 10년 후 뇌졸중 위험이 70% 감소합니다.
반대로 지금 아무것도 안 하면 5년 후에는 약이 3개가 되고 10년 후에는 합병증이 시작됩니다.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하지만 제가 30년간 봐온 결과는 명확합니다. 50대의 식습관을 바꾼 사람과 안 바꾼 사람의 70대는 완전히 다릅니다. 바꾼 사람은 여행도 다니고 손주도 돌보고 취미 생활도 즐깁니다. 안 바꾼 사람은 병원에서 살고 약에 의존하고 침대에 누워 있습니다. 잔인한 이야기지만 이게 현실입니다. 그럼 어떻게 하실 건가요? 오늘 당장 시작하세요. 내일부터가 아니라 지금 바로요. 냉장고 가서 햄이랑 소시지 버리세요. 과자랑 라면도 다 버리세요. 아까워하지 마세요. 그거 먹다가 병원비로 나갈 돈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리고 장 보러 가세요. 현미, 잡곡, 생선, 계란, 두부, 채소를 사세요. 내일 아침부터 새로운 식단으로 시작하는 겁니다. 처음 한 달은 힘들 겁니다. 맛없고 배고프고 짜증날 겁니다. 그럴 때마다 생각하세요. 나는 지금 10년 후에 나를 살리고 있다고. 그리고 여러분의 경험을 댓글로 나눠주세요. 저는 이렇게 바꿨더니 이런 효과가 있었어요. 저는 이런 어려움이 있는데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함께 나누면 더 쉽게 이겨낼 수 있습니다. 혼자가 아니라는 걸 기억하세요. 전국의 수많은 50대 분들이 지금 이 순간에도 건강을 위해 노력하고 계십니다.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 아니, 반드시 하셔야 합니다. 여러분의 가족을 위해서, 무엇보다 여러분 자신을 위해서요. 건강한 50대, 활기찬 60대, 행복한 70대. 그 시작은 오늘, 지금 여러분이 먹는 음식에서 시작됩니다. 저는 여러분을 응원합니다. 꼭 성공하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건강하세요.